네, TV조선 탐사보도 세븐 기자는 이렇게 말이 안 됩니다. 안 무서우십니까? 아, 말도 안 되는 일을 벌였죠. 5% 물어봅니다. 네, 그냥 들어도 납득이 안 되는 변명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했고, 언론이 덮으면 안 됩니다. 후 진짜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. 진심으로 대단하신 것 같네요. 엎어야 합니다. 덮을 수가 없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요. 이제는 못 덮습니다. 기자님도 열심히 취재를 하고 알리시면 TV조선 함부로 못합니다. 얘네들 저희가 너무 많이 하니까 공격 못하는 것 같습니다. 네. 그랬는데 이 기자님 요즘 부정선거 보도 중단하신가요? 일단 보류입니다. 팩트 검증할 것도 많고요. 여러 가지 시간이 압박도 워낙 민감한 이슈고 단기간에 끝날 수 있는.